안녕하세요, 박가입니다. 5월 첫 주는 긴 연휴입니다. 저도 긴 연휴 동안 농장에 머물면서 이 일 저일 할 것이 많아 이번에는 세 편으로 나누어서 제작해 보았습니다. 박가네의 첫 번째 이야기는 농사 이야기입니다. 5월부터 본격적인 텃밭 농사가 시작됩니다. 저의 밭에 심을 모종들을 구입해 왔습니다. 종류로는 고추, 옥수수, 땅콩, 비트, 수박, 참외, 토마토, 가지 등입니다. 양이 제일 많은 고추부터 심기 시작합니다. 우선 모종에다가 물을 듬뿍 줍니다. 모종을 심을 텃밭에도 물을 듬뿍 줍니다. 그리고 배색 비닐로 멀칭하여 땅이 마르지 않게 합니다. 고추는 약 50cm 정도, 옥수수는 약 70cm 정도의 간격으로 심었습니다. 옥수수와 고추를 혼작하게 되면 서로에게 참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옥수수에 기생하는 벌레가 고추의 해충들을 방제해 줍니다. 도시농부님들의 도움으로 빨리 고추를 심었네요. 고추가 넘어지지 않도록 고추 지지대를 세우고 고추끈을 놓아 고추를 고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라니가 고추순을 좋아하기 때문에 고라니망을 둘레에 삥 둘러 쳐주었습니다. 완성된 고추밭의 모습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참외, 수박, 그리고 양배추를 심었습니다. 옥수수도 과수원 여기저기에 추가로 심었습니다. 대표적인 텃밭 작물인 오이, 애호박, 맷돌호박, 가지, 토마토를 심었습니다. 작년에 실패를 교훈삼아 금년에는 튼튼하게 넝쿨망을 만들어 씌워주었습니다. 망지지대 옆에는 토마토를 심었습니다. 작년에는 묘목상에서 얻어온 비트를 심어 피클을 만들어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 금년에는 구입하여 심었습니다. 땅콩은 배수가 잘 되어야 하므로 마사토 흙에다 심었습니다. 일부 감자와 고구마는 멀칭 없이 재배하려고 했는데 근자에 워낙 가물어서 물기가 없어 보습하기 위해 하는 수 없이 멀칭해 주었습니다. 고구마 순이 나오면 고라니가 뜯어먹기 때문에 고라니가 침입하지 않게 울타리도 쳐주었습니다. 저번에 파종한 수세미며 더덕이 싹을 틔우는데 실패하였습니다. 그래서 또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더덕씨를 모래와 혼합한 뒤에 땅 위에 골고루 푼 다음에 물을 듬뿍 주고 비닐로 멀칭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새로운 시도는 밤을 싹 틔우고 있습니다. 한 달쯤 됐는데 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또한 결과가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꽃집에서 사온 꽃들을 화분에 옮겨 심었습니다.
아, 유튜브 모시기가 <laughs> 바쁘네.
늘 그렇듯이 오늘도 물주기로 하루를 끝냅니다. 새로 심은 작물들이 많아서 한 3시간쯤 걸렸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이렇게 물을 주다 보니 하루 해가 다 갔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2편에서 뵙겠습니다.